조건부 확률. 자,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의 조건부 확률이 뭐냐? 표본공간 S의 두 사건 A, B에 대하여 확률이 영이 아닌 사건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그러니까 우리가 기호 표시로 이렇게 쓰고, 자, 그러니까 A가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그럼 A의 경우의 수 분의 A 교집합 B의 경우의 수가 되겠지. B가 일어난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표본공간 S의 원소의 개수를 분모 분자 나눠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건 암기가 꼭 필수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양변에 피에이를 곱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래서 밑에 확률의 곱셈 정리 나와가지고 두 사건 A, B에 대하여 이게 성립한다고 됐잖아. 이제 얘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온 거야. 근데 A와 B를 우리가 위치를 바꿀 수가 있겠지. 그러면 이게 나와, 이게. 어. 그래서 얘도 꼭 알아두고 있어야 된다. 자, 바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 일 번. 두 사건 A, B에 대하여 이렇게 만족하고 이거일 때 얘의 값은 이렇게 나오면, 자, 일단 우리가 여기 있는 거를 식을 정리해 줄 수 있겠지. 얘 식 정리해주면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 빼기 피에이분의 피비 교집합 A니까 A 교집합 B랑 동일하겠지. 팔분의 일 이렇게 되지. 근데 피비가 지금 얼마냐면 오분의 이잖아. 그럼 여기 오분의 이 대입하면은 이분의 오 피에이 교집합 B가 될 거고, 피에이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 피에이 교집합 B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분의 오에서 이를 빼주면 되겠지, 그냥. 그럼 빼주면 이분의 일 피에이 교집합 B가 된다. 따라서 양변 이 곱하니까 피에이 교집합 B가 얼마다? 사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얘잖아. 얘는 지금 보면 우리가 수하에서 배운 드모르간 법칙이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이 여집합을 이렇게 묶을 수가 있어. 여집합을 이렇게 묶을 수가 있어서 이거에 대한 확률을 구하는 건데, 그럼 얘가 뭐냐? 일 빼기 피에이 합집합 B를 구하는 거랑 동일한 거야. 근데 피에이 합집합 B를 어떻게 구하냐? 그러니까 A 합집합 B의 확률을 이걸 통해서 구해주면 되거든. 이거를 A의 확률 더하기 B의 확률 빼기 이제 교집합의 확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제 이십으로 통분해주면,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를 이제 대입해주면 일 빼기 이십분의 십삼이니까 정답이 오 번이 되겠다. 문제. 자, 표는 어느 반 학생 삼십 명을 대상으로 통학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나왔지. 이 반에서 임의로 학생 한 명을 뽑을 때 통학시간이 이십 분 미만인 사건을 A, 남학생인 사건을 B라고 하자. 이때 얘의 값 이렇게 나왔지. 그러면은 우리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는 건데, 이거는 B의 개수분의 A 교집합 B의 개수다. 이렇게 바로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여기는 확률을 통해서 푸는 것보다는 그 개수를 통해서 푸는 게 낫겠지. 왜냐면은 이미 표가 주어졌잖아, 개수가. 그래서 여기서 보는 거야. 그럼 B가 뭐였냐면은, 자, 남학생의 사건이지, 남학생. 어, 그럼 남학생의 사건은 열네 명이네. 십사. 그리고 A가 이십 분 미만이잖아. 그럼 이십 분 미만이면서 남학생인 거니까 얘랑 얘랑 겹치는 거는 여기겠지? 구. 그래서 이렇게 구를 대입해주면 돼. 정답이 이 번이 되겠다. 삼 번 문제. 자, 어느 지역에서 장마철 날씨를 조사한 결과 비가 온 날에 다음 날에 비가 올 확률은 영 점 육이고 비가 오지 않은 날에 다음 날에 비가 올 확률은 영 점 이였다. 장마철에 어느 월요일에 비가 왔을 때, 그러니까 월요일에 온 거지. 그때 그 주 수요일에 비가 올 확률은, 그럼 우리가 화요일에 거쳐야 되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경우를 생각해 볼 거야. 동그라미는 비가 온 거고 X는 동그라미, X는 비가 안 왔다고 칠게. 그럼 이렇게 표로 만들어 보면 월요일하고 수요일은 무조건 비가 와야 돼. 그럼 화요일은 비가 와도 되고 안 와도 되지. 그래서 이렇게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다. 자, 그럼 이거, 이, 이 첫 번째 경우에서의 우리가 확률이 어떻게 되냐? 자, 화요일에 비가 온 거니까 전날에는 비가 왔지. 그러니까 이거 영 점 육 여기 나왔지. 영 점 육 곱하기 연속해서 화요일에서 비가 왔고 그 다음 수요일도 비가 온 거지. 그러면 수요일에 비가 올 확률은 영 점 육. 그래서 영 점 삼육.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우, 얘는 다른 경우지. 얘는 이제 생각해보면 월요일에 비가 왔고 화요일에 비가 안 왔으니까, 자, 비가 온 날 다음 날에 비가 올 확률이 영 점 육이면 비가 안 올 확률은 영 점 사겠지. 왜냐면은 이거에 다음 날에 비가 올 확률의 여집합 관계니까. 그래서 영 점 사 곱하기, 자, 화요일은 비가 안 왔고 그 다음 수요일에 비가 온 거지. 그러면 비가 오지 않은 날에 다음 날에 비가 올 확률 영 점 이, 영 점 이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얘는 영 점 영팔이 되겠다. 두 개를 더해주면 정답이 삼 번이 되는 거야. 자, 근데 이 문제는 우리가 좀 생각해서 풀어볼 수도 있는데 어떻게 푸냐면은 수요일에 비가 올 확률을 우리가 피비라고 놓을게.
자, 이렇게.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은 화요일에 비가 오는 사건 A, 사건을 A라고 놓게. 사건을 A. 그러니까 비가 오면 A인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얘를 이런 식으로 무조건 바꿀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A가 화요일에 비가 오는 사건이다. 그러니까 B는 수요일 B, A는 이렇게 쓸게. 간단하게 화요일 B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돼서 우리가 이거를 또 바꿔주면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럼 얘는 뭐야? 피에이는 화요일에 비가 온 거지. 그럼 월요일에 무조건 비가 왔으니까 화요일에 비가 올 확률은 영 점 육 곱하기, 자, 얘는 화요일에 비가 왔을 때 수요일에 비가 올 확률, 이걸 물어보는 거야. 그럼 영 점 육이겠지 얘도. 자, 그리고 이거는 화요일에 비가 오지 않을 확률, 그러니까 영 점 사. 얘는 화요일에 비가 안 왔을 때 수요일에 비가 올 확률, 그럼 얼마? 영 점 이. 이렇게 돼서 정답은 영 점 사사. 똑같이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이렇게 푸는 것도. 얘는 무조건 암기가 필요해. 여기 있는 거. 어.